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어라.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어라.
이강철. 한라에서 백두까지 뻗은 민족의 기장, 5,000년 역사의 아름다운 나라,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문화강국 코리아. 우리는 희망을 이끌어 간다.
위기에 강한 우리 민족, 자유평화 통일의 그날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힘차게 나아가리. 자손만대 내 조국의 평화를 위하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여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는 자랑스러운 문화 강국이어라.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어라.
더 쌍화 커피 김득수 총재님은 참으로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어라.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어라.
여러분 또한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어라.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